아, 동영상 찍으면 꺼져.
예.
찍고 있나? 아, 새로 찍는다.
김동훈이라고 30살입니다. 뭐라 이제? 맞습니다. 30살. 하루에 담배 세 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43이고 이상헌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너무 이제 맨날 계속 똑같은 거 자꾸 해야 되나? 홍도입니다. 나이는 40.
올해 25살 강민우입니다.
야, 제일 젊다.
25살 하면
30살 존경인데요.
존경이라고 해요.
야, 남자 스타일이다.
29 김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23살 김정민입니다.
상큼하다. 상큼하다.
여자 어리다
26 배수환입니다.
사갔다.
안녕하세요. 32살 이상훈입니다.
러블리 상훈.
아, 끝났네.